아, 진짜 답답하네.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요점을 모르겠어 아직도? 그게 아니라니까.
아니, 나 반대로 물어보고 싶어. 내가 잘못을 한 건지 모르겠어서 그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니 이게 잘잘못을 구별하자는 게 아니라 내가 그때 했던 얘기가 너가 이해를 못하는 것 뿐이야.
나는 미안한데 잘잘못을 뭐야. 아, 형.
아, 오셨어요.
나는 잘잘못을 따져야 돼. 그래야지 해결이 된다라는 생각이야.
아니 그거는 맞아. 네 말은 충분히 이해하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나도 모르겠는 거야. 어떻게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나도 이해가 안 가. 솔직히 말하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유가 없잖아.
나도 모르겠어, 이제는.
이유가 없어.
이유를 모른다는 거잖아, 형이.
이유를 모르는 게 아니라 이해가 안 가.
야, 너네 왜 그래? 야, 너네 왜 그래 갑자기?
얘기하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아, 형 편집해야 돼가지고. 어? 아, 왜 그러는데? 그러니까 편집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아니 편집, 아니 형 우리, 아니 그럼 얘기를 들어보세요.
아, 그러니까
형이 아니 지금 뭐 편집 꼭 하셔야 돼요? 지금 해야 돼요?
아, 지금 나 이거 급해. 이거 빨리 해야 돼.
근데 저희가 먼저 여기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니, 씨, 난 편집해. 나 이거 켜놓고 왔잖아.
아니면 금방 얘기를 좀.
아니면 형이 컴퓨터를 밖으로 옮겨 거기서 밖에서 편집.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씨.
아, 지금 왜냐면
아, 뭔데?
아, 옮기는 건 도와드릴게요.
아니, 뭔데? 뭔데 왜 싸우는데? 왜 싸우는데?
아니 싸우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오해가 된 부분을 얘기를 하자는 건데, 아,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
아, 그러니까 저기 나가서 얘기해, 나가서.
알았어, 현재 형 편집해야 되니까.
아, 나 이거 빨리 해야 돼, 진짜.
아, 이따 얘기하자, 이따가.
내가 나갈게. 아, 난 너랑 답답해서 얘기 못하겠다.
아, 저 형 왜 이렇게
아, 왜 좋게 좋게 얘기해. 아이.
말을 저렇게 하냐? 아니, 현재 형, 아니 잼춘이 형,
아, 씨. 형 편집하잖아. 안 들린다고 소리가. 헤드셋 못 껴, 형. 이거 귀 아파가지고. 나가서 얘기하든지 해.
죄송해요. 아니
응. 아, 형 일하잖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게 감정적으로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응.
잘못된 부분을 짚고 넘어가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형이 생각했을 때?
아, 그거 맞지. 맞는데.
그냥 뭐, 아, 됐어, 뭐 이래버리면은 개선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치, 그치. 아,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네가 좀 네가 참아, 네가 참아.
맞잖아요.
참고. 참고 아침부터 그러니까 왜 그래. 나 피곤한데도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하잖아. 형도 이렇게 하잖아, 편집을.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요, 형?
편집해야 된다니까! 이거.
아, 편집 때문에 일찍 일어난 거예요? 아,
그래, 빨리 해야 돼. 이거. 스케줄 바빠가지고 못했단 말이야.
스케줄이 있어요, 형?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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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형.
아, 뭐 때문에 왜 그러는 거야?
아니 뭐야, 저기 뭐야, 형 시간 되면 잠깐 얘기 좀.
아, 나 이거 해야 돼. 진짜 빨리 해야 돼.
아니 지금 아니 그냥 아니면 태길이가 잠깐, 아니 형 그냥 밖에서 얘기 좀 잠깐만.
시간이 없어.
아니 형이 한번 태길아, 그러면 내가 형이랑 얘기를 해보고 얘기할 테니까 너가 그때 이해가 가면 너도 그건 맞는 거야.
빨리 빨리.
왜냐면 형들이 맞다고 하면 그건 맞는 거잖아, 솔직히. 두 명이 얘기하면.
아니 그래도 아니 왜 제 3자가 얘기를 판단해야 되냐고.
아니 그러면 어떡하냐. 우리 둘이 해결이 안 나잖아 지금. 나도 이유를 모르겠다니까. 이유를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아이씨.
내가 뭘 잘못했냐.
나도 진짜 모르겠어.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겠고.
아, 뭔데, 나가봐. 아, 나가서 얘기하자며.
아니 나가는,
아, 편집자 하나도 안 들려.
아니면 형이 이거
만지지, 뭐야, 만지지 마, 이거.
아니 끄고 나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잠깐
아, 이걸 왜 꺼? 하고 있는 건데. 안 돼.
아니 편집이 그러다
아니, 빨리 해야 된다니까, 이거. 아직 한참 남았어.
얘기를 잠깐만.
왜?
아니 오늘
이거 형 아니면은 본체랑 모니터만 밖으로 빼서, 아 키보드도 빼야 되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건데?
빨리 빼 그럼. 왜?
아, 씨.
왜?
왜?
컴퓨터 멈췄잖아! 와, 저야!
<laughs>
와, 저장 안 했는데.
아니 형,
아이씨.
아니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다니까. 너가 무슨 말 하는지를. 그러니까 내가 형한테 물어보려고 하는 거야. 나도 형 방해하고 싶지 않아. 나도 현재 형 힘든 거 알고 있고 편집.
아, 씨발. 재부팅 해야 되잖아! 아.
아니 그러니까 너도 어느 정도 얘기를 하면 좀 알아듣고 해.
아, 씨.
어디 너 형 얘기하. 김태길!
야, 너 일로 와봐.
저 새끼 진짜.
아씨, 컴퓨터를 왜 건드려가지고, 씨. 날라갔잖아! 편집해놓은 거!
아니 컴퓨터 밖으로 옮긴다면서요?
아이씨, 저장 안 해놨다고!
아니 컴퓨터 밖으로 옮긴대.
내가 언제 옮긴다 그랬어! 아니, 나가서 하라고! 아씨. 아,
아니 옮기는 게 아니.
왜 옮겨, 컴퓨터를! 저장을 해놓고 옮기든지, 씨. 어우, 살았다. 어우, 살았다, 살았다.
아니 그래서
아, 말 시키지 마, 자꾸.
진짜 저랑 얘기 좀 잠깐만 진짜 조금만 시간 내주세요. 아 모르겠어서 그래요.
형, 편집해야 된다고. 아니, 뭔데? 뭘, 왜?
모르겠어요 진짜로.
뭔데? 뭔데, 형 편집하고 있는데 와서 지랄 램병을 떠는 건데, 뭔데? 아니, 그니까, 둘이 뭘 얘기를 잘 풀던지, 뭐, 평소에 뭐, 씨발, 사이좋게 잘 지내면서 지랄 램병을 떨어.
모르겠어요 진짜.
아, 뭐 계속 모르겠어만 해? 뭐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여.
아 그러니까 그 이유를 모르겠다니까요.
잼수랑 얘기 잘 하고, 어? 우선은 형 지금 편집을 빨리 해야 된다니까? 저 1분 1초가 급해, 지금. 좀 빨리 해야 돼. 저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지금 편집해야 되니까 둘이 얘기를 좀 잘 해봐.
아니 그러니까 야 우리 둘 때문에 이게.
둘이 얘기를 여기서 해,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둘이 얘기를 좀 해. 이런 거는 대화로 풀어야지 뭐 둘이 뭐 그런 건 아니고.
둘이 얘기를 해. 태길이랑 얘기를 해봐.
아니 컴퓨터 방 가서 얘기, 저랑 얘기 좀 해요 그러면.
자꾸 나한테 뭐라. 아, 나 빨리 편집해야 돼. 아, 진짜.
아니 근데 컴퓨터가 왜 꺼지는 거죠?
아, 안 꺼. 진짜 꺼졌어? 아,
여기서 하실 거면
현재 형 진짜 아니 저 형 잼춘이 형, 나 현재 형이랑 얘기 좀 할게. 형 잠깐만, 진짜 잠깐만. 컴퓨터 꺼진 김에. 아, 나 진짜 궁금해서 모르겠어서.
아니 지금 나랑
그러니까 너네끼리 얘기를 해야지.
나 모르겠어서 그래.
아, 뭔데 그러니까. 아, 뭐 옥상까지 와. 형 편집해야 된다니까. 형 편집해야 돼 지금. 날라갔잖아. 저거 언제 하냐. 형 씻지도 않고 지금 하고 있는데.
어디다가 얘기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얘기를 해요 잼수한테.
제가 의지하는 사람 형밖에 없는 거 알잖아요.
나한테 전화도 안 하잖아 평소에.
전화번호를 모르는데 어떻게 전화를. 모르겠어요. 지금 뭘 잘못했는지 진짜.
형 진짜 편집해야 돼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 뭘 알아야지 얘기.
저도 모르겠다니까요.
근데 네가 모르는 걸 자꾸 나한테 얘기하면 어떡해.
잠깐이면 되니까 얘기 좀 해요.
너 그 컴퓨터 뭐냐?
아니 저도 나 힘들어 나 진짜로.
이거 내 컴퓨터냐 설마? 너 진짜로 뜯어왔냐?
아니 옮긴다며요. 어떡하라고 그러면 옮긴다며 밖으로.
내가 언제 옮긴다 그랬어 컴퓨터를!
아니 그럼 안 옮겨.
아!
아 그럼 괜히 뺐잖아 또. 아.
편집해야 된다니까! 아,
편집 형 스타일 시간에 잠깐 참고 하면 되잖아요 형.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러는지 얘기를 하라니까!
프로그램. 그러니까 그거 얘기하러 가자니까 형 저랑 좀 잠시.
아씨. 얘기를 여기서 하면 되지 왜 차에서 해야 된다고! 아 왜? 아, 나 편집해야 된다고! 아니 편집해야 된다니까! 어디가? 아니 그러니까 어디 가냐고! 아니 그러니까 편집을. 아니 어디 가냐니까 편집해야 된다니까! 적당히 해라 적당히 씨발. 아!
되게 왔어?
아, 왔어?
라면 몇 개 끓였어?
둘기야.
아니 컴퓨터 저기서 해. 나 편집해야 돼.
나 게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 편집을 해야 된다니까.
편집해야 된다고?
어.
형 근데 형 진짜 주말 안에 여기 옷 다 개놓기로 정리 나랑 약속하지 않았나?
내가 그거는 설명 그거랑 무슨 상관?
그러니까 형도 할 일 안 한 거잖아, 맞지? 형도 할 일 안 해놓고 뭘 형 할 일 해야 된다고 나한테 난리야? 시끄러워 그냥!
아니 편집을 해야.
게임하고 있다고!
우선 제가 저녁.
가라고! 말 걸지 말라고!